틱은 어느 날 갑자기 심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신경계는 항상 미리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 전조 신호는 소아정신과, 신경과, 신경생리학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확인되는 근거 기반 지표들입니다. 부모님들이 이 패턴을 알면 틱 악화 시기를 더 빨리 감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 전조 신호는 눈의 피로와 초점 흔들림입니다. 틱 장애 아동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 시각 피로가 올라가면 전두엽의 억제 기능이 떨어지는 현상이 자주 관찰됩니다. 전두엽은 해야 할 행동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억제하는 기능을 담당하는데, 이 기능이 흔들리면 가장 먼저 눈 주변 근육에 미세한 틱이 올라옵니다. 그래서 아이가 책을 읽을 때 초점이 흔들리거나 자꾸 다시 읽고 눈을 비비며 피로감을 호소한다면 틱 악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목, 어깨, 턱의 미세한 긴장 증가입니다. 틱이 본격적으로 올라오기 전 나타나는 전조 충동은 신체 내부의 이상 감각과 근육 긴장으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목과 어깨 근육은 틱이 가장 많이 시작되는 부위로 보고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가 이유 없이 어깨를 들썩거리거나 턱을 꽉 깨물거나 목이 뻣뻣하다고 말하기 시작하면 이건 단순한 긴장이 아니라 틱이 곧 튀어나오기 직전의 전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짜증, 불안, 감정 예민도의 증가입니다. 많은 연구에서 틱장애 아동은 틱이 심해지기 며칠 전에 정서 조절 능력부터 흔들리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보고합니다. 그 이유는 정서를 담당하는 편도체와 조절을 담당하는 전전두엽의 연결이 불안정해지면 감정 변화가 먼저 나타나고 그 뒤에 기저핵 전두엽 억제 기능이 떨어지면서 틱이 본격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. 아이의 짜증, 불안, 위축이 평소보다 하루 이틀 정도 이어질 때 이후 틱이 확 올라오는 건 매우 전형적인 패턴입니다. 네 번째는 수면 패턴의 변화입니다. 수면 부족은 기저핵 피질 회로의 억제 조절을 약화시키고 틱의 빈도와 강도를 모두 증가시키는 요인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중요한 건 잠드는데 오래 걸리거나 새벽에 자주 깨는 현상입니다. 이건 자율신경계가 교감신경 쪽으로 과각성된 지표이며 틱 악화의 가장 강력한 예측 요인 중 하나입니다. 아침부터 피곤해 보인다? 그날 틱이 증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의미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아이가 표현하는 이상 감각입니다. 뭐 찌릿찌릿하다든지 가만히 있기 힘들다든지 몸이 이상해요, 뭐 답답해요, 이런 표현들은 디에스엠 파이브 혹은 뚜렛 신드롬 파운데이션에서도 틱 발생 전 나타나는 전조 충동의 전형적인 표현으로 인정됩니다. 즉, 이 감각은 그냥 그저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표현들이 아니라 틱 장애의 표준 진단 기준에서 인정되는 과학적 신호입니다.
이 다섯 가지 신호는 서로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흐름에서 움직입니다. 시각 피로에서부터 근긴장 증가, 감정 불안정, 수면 흔들림, 전조 충동, 틱 폭발. 이 순서를 이해하면 아이의 신경계가 흔들리는 타이밍을 훨씬 빨리 감지할 수 있습니다. 틱은 갑자기 심해지는 것이 아니라 신경계가 미리 보내는 신호의 연속입니다. 오늘 말씀드린 전조 신호는 모두 소아정신과, 신경과, 임상심리 연구에서 꾸준히 보고된 근거 기반의 지표들이고요. 부모님들이 이 신호를 잘 관찰해 주신다면 틱의 악화 시기를 예측하고 아이의 스트레스와 두뇌 피로를 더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